촬영현장을 보면 그 영화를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. 현장 분위기가 좋으면 실제 완성된 영화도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. 촬영 내내 재기발랄한 미소가 가득한 코미디, 마파도의 촬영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.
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섬 마파도. 그런데 이곳에서 이문식과 이정진의 수난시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먼저 비리형사 충수역의 이문식. 얼굴에 뒤집어 쓴 비닐봉지가 시작부터 심상치 않습니다. 해야 할 일을 산처럼 쌓아두고 산속에서 노닐다가 벌집을 발견하곤 주인 몰래 꿀을 훔쳐먹는 장면을 촬영 중입니다. 벌집을 통째로 삼키는 맛, 그야말로 꿀맛이 따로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러나 왠지 불안해 보입니다. 아니나 다를까 함부로 벌집을 건드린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맙니다. 결국 비리형사 충수는 벌을 쫓으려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오후 내내 땀을 흘리게 됩니다.
뭐 꿀맛에 꿀맛이라고 예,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촬영하면서 벌에 쏘여가면서 하니까 <laughs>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라고요.
수상한 섬 마파도에서 잠복근무 중인 이문식. 이번엔 온몸을 불에 댄 자국으로 분장하고 있습니다. 이문식의 수난이 밤에도 계속될 것 같은 예감입니다. 만성변비로 고생하는 충수 역할인 이문식. 반가운 신호에 배를 움켜쥐고 화장실로 달려가는 장면입니다. 이문식의 표정만으로도 화면 밖에까지 향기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응급처치로 주변에 석유를 뿌린 것까지는 기발했는데요. 마파도에 숨어든 건달 제철, 무심코 던진 담배꽁초가 그만 대형 사고를 내고 맙니다. 변비였기에 무척이나 반가운 생리현상을 해결하던 이문식, 결코 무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원인 제공자인 건달 이정진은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 웃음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이정진, 그에게도 힘겨운 시간이 다가옵니다. 아무 옷이나 걸쳐 입어도 폼나는 이정진이지만 거울 앞에서 잔뜩 못마땅한 표정인데요. 짧은 바지에 꽉 끼는 상의, 마파도 최고의 멋쟁이 패션이라지만 모델 출신 이정진의 마파도 스타일, 말이 아닙니다.
근데 자네 표정이 어찌 쪼까 껄쩍지근한디? 그리고 아랫도리가 쪼까 작아서 그렇지만 괜찮은디? 안 그런가?
그러지.
지켜보는 이문식의 웃음은 속으로 굉장히 고소해하는 것 같습니다. 수상한 섬 마파도에서 서로 으르렁대던 이문식과 이정진이 다음날 서울에서 진행된 포스터 촬영 현장에서는 한마음이 되었습니다.
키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두 사람이 나란히 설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네요.
얼굴은 들지 말고 약간만. 예.
그런데 경찰서 앞에서 머리띠 두르고 피켓 시위에 나선 두 사람의 억울한 사연 들어보겠습니다.
지금 좋아요. 약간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괜찮아요. 지금. 지금.
지금 이제 저희가 마파도에 들어와가지고 할머니들한테 무지하게 이제 힘들게 일하고 그랬는데 하나도 돈을 안 줘가지고 부상 아, 밤에는 또 나름대로 힘들고 낮에는 또 일하느라고 힘들고 그래서 그 대가를 지불해달라.
아니 그건 하고
저 일 하나도 안 하거든요. 안 줘가지고 그냥 놀고 담배 피우고 그래서 할머니한테 맞고 맞기는 많이 맞아요, 이문식 선배님이. 왜냐면 일을 안 하고 벤질벤질대고 다 자기가 했다 그러고.
네, 두 사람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에서 억울함이 묻어납니다. 어디선가 나타난 십 대 팬들, 자신을 알아보고 환호가 터지자 이문식의 표정이 금세 밝아집니다.
정진이가 나타났을 때 어떤 반응이냐에 따라 저는 슬퍼질 수 있죠, 제가. <laughs> 정진이 그냥 가라고 해.
네, 그러나 역시 이정진의 등장으로 상황은 금세 바뀌고 말았습니다. 선배에 대한 예의 때문에 드러내놓고 좋아하지는 못하지만 이정진의 여유 있는 표정에서 만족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.
아, 아까 이문식 씨는 돈 주고 자기가 샀다 그러던데.
제가 돈 더 많이 줬어요.
백육십억을 들고 잠적한 한 여자를 찾아 수상한 섬 마파도에 들어간 두 남자가 다섯 할머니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코믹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 마파도. 촬영을 마치고 후반 작업 중인데요. 중년 배우들의 맛깔스러운 연기와 두 남자의 억울한 사연이 기대됩니다.